올해는 작은 거에서 큰 데로 들어가야 되고 큰 데에서 늘려가야 되고 이런 형국이다.
네.
근데 시끄럽다.
어,
이게 좋은 일과 나쁜 일은 같이 들어온다 했잖아요. 호사다마로.
네.
이 사람이 올해 딱 그런 형국이다. 그래서 시끄럽다. 왜 이리 시끄러운지 몰라. 한두 사람이 아니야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반갑습니다.
네, 이번에도 블라인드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. 66년
50억 말티.
7월 20일.
여자 남자?
아, 남자분이십니다. 음력이고요. 남자분이십니다.
아니, 이 사람은 남자지만
네.
여자 같은 성미가 있어요.
여자 같은 성미?
예.
어,
그게 무슨 뜻이냐면 좀 섬세하면서도 내가 내다 관종기도 있고, 그러면서 투박하면서도 선이 곱고.
음, 음,
그냥 남자예요. 남자라 했잖아요.
남자예요.
남자인데 여자 같은 결이 나온다.
음,
결이 나온다. 그리고 자, 이 사람 올해 59 수전에서 내가 금전이 안 나가면 관재가 들어야 되고, 관재가 안 들어오면 말 그대로 내가 아파야 돼.
네. 음, 어,
아홉 수 잘 넘겨야 돼, 올해.
어,
그래서 올해 뭔가 시시비비가 많아야 되고, 뭔가 다사다난해야 되고, 그 다음에 근데 이 사람은 구설은 작년에도 있었고 재작년에도 있고 막 한 번씩 구설이 계속 따라다녀.
네.
근데 올해는 그 구설이 구설만 끝나는 게 아니고 관재도 들어온다.
음,
이래 나오고요.
아,
그 다음에 이 사람이 올해 61살 환갑승주를 놓고 2년 후죠.
네. 네.
2년 후인데 지금부터 바빠. 작년부터 58부터 57세의 대운을 거쳐서 작년부터 이거다 저거다 준비하고 있어.
네.
그래서 이 사람이 어떻게 보면은 내가 사업을 하든 남을 가리키는 업을 하든 올해는 작은 거에서 큰 데로 들어가야 되고 큰 데에서 늘려가야 되고 이런 형국이다.
음, 네. 네.
근데 시끄럽다.
어,
이게 좋은 일과 나쁜 일은 같이 들어온다 했잖아요. 호사다마로.
네.
이 사람이 올해 딱 그런 형국이다. 그래서 시끄럽다. 왜 이리 시끄러운지 몰라. 한두 사람이 아니야. 이 사람 사업하는 사람 맞죠?
네.
이 사람은 모르겠어요, 대표님. 구설이 작년에도 있었고 재작년에도 있었고 그 작년에도 있었고 내 거로 구설이 없으면 가족으로 구설이 있어야 되고, 계속 구설이 나오는 사람이야.
음, 어쩔 수 없어요.
살아가면서.
어,
근데 올해는 내로 인하여서 내 하는 업에 인하여서 시끄럽다. 근데 시끄럽기는 엄청 시끄러운데 물론 타격은 없지 않아 있겠지만 그거로 인하여서 이 사람의 사업을 막는다든지 이 사람 사업이 잘못된다든지 이 사람이 큰 손실을 갖는다든지 내가 볼 때는 이건 없다.
네. 네. 음,
탄탄하다.
탄탄하고 원래 있던 구설 같은 느낌이다. 뭐 이런 느낌.
원래 있던 구설이다. 그냥.
음,
이 사람이요, 40 초반 지나서 그때부터 이 사람은 내 운이 쫙 17년 동안 펼쳐진 사람이야.
네. 와.
그때 운기를 너무 잘 잡았어.
아.
그때 내 사업도 커져라, 내 금전도 커져라, 뭔가 내 가정도 탄탄해라, 모든 걸 다 얻었단 말이야.
음,
그리고 그 10년 넘게 이 사람은 키워나가고 알려나가고 부를 축적했단 말이야.
음,
그래서 또다시 바뀌는 운이란 말이야.
음,
재작년에 7년에 대운이 들어오면서 작년 올해 바뀌는 형국이야.
음,
근데 또 키워나가려고 하다 보니 시끄럽단 말이야.
어,
근데 제가 볼 때는요, 중요한 거는요, 올해, 내년, 후내년 커나가요.
음, 아,
한시적으로. 한시적이다. 여기서 더 많은 큰 거는 없어요. 근데 이 또한 올해도 그냥 지나가는 바람이다. 이거로 이 사람 사업이 주저앉는다든지, 이거로 이 사람이 뭔가 큰 스크래치가 일어나서 큰 타격을 입는다든지, 이거는 없다.
음, 음, 음,
그냥 큰 일을 앞두고 구설의 일부다.
음.
이렇게 나와요.
후사다마.
예, 이 사람이 사업장을 뭔가 하나를 빼든, 뭔가 사업에 있어서 법인을 하나 더 내놓든 이런 형국이야, 올해.
음. 아, 그러니까 확장의 개념으로.
예. 그렇다고 구설이 들어오고 관재가 들어오고 이러지만 이 사람이 워낙 또 탄탄해.
음, 음,
자기가 하는 일에 있어서. 그리고 이 사람은 오뚜기 같은 사람이에요.
음,
넘어질 만하면 올라오고 넘어질 만하면 올라오고.
음,
그리고 고지식하거든, 보기보다.
음,
즐기는 척해도 고지식해.
음,
근데 그러기 때문에 이 사람은 자기 신념이 확고한 사람이야.
음,
배짱이 있다. 선은 결은 고운데 하는 일이 결이 고하라 했거든요. 근데 이 사람이 오래 구설이나 관재로 인하여서 뭐 넘어진다든지 이렇진 않다. 큰 사기를 쳤다든지 크게 남의 뒤통수를 쳤다든지 법을 위반했다든지 이건 아니라고 나와.
음.